이게 해운대 영화의 거리입니다. 해운대 영화의 거리. 와, 해운대 영화의 거리. 글씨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글씨가. 하늘 좀 보세요. 하늘이 뭐라 그래야 되나요, 이거 구름을? 너무 멋져. 여기가 영화의 거리랍니다. 해운대 영화의 거리입니다. 이거 이쪽에서 보니까 얼굴이 거꾸로 보여서 저쪽에 가서 찍어야 되겠네요. 와, 한번 보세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된다네요. 오, 이쁘다. 실미도. 이게 실미도입니다. 실미도. 와, 32년을 숨겨온 진실, 이제는 말한다. 실미도. 안성기, 설경구, 허준호, 정재영, 임원희, 엄태웅, 김장우, 강성진 출연입니다. 여기는 태극기를 휘날리며, 태극기를 휘날리며입니다. 장동건, 원빈, 공현진, 이은주 출연. 여기는 왕의 남자입니다. 왕의 남자. 감무성, 정진영, 강성연, 이준기 출연입니다. 이준기 출연. 바다하고 껴서 여기는 괴물. 괴물. 송강호, 변희봉, 박태일, 배두나, 고아성. 괴물. 2006년에 개봉을 했어요.
그래. 어제 우리 어머님 얘기했던데.
여기는 도둑들.
그거
도둑들입니다. 도둑들. 김윤석, 김혜석, 이정재, 정지연, 임달화, 김혜수, 고달수, 김수현, 중국상. 2012년에 개봉했고요. 광해 8년에 했던 광해. 남자, 왕이 된 남자. 이병헌, 유승용, 한효주, 장광, 김인권, 심은경 출연입니다. 저 다리가 지금 다 보이는데 저 다리가 지금 무슨 다리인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다리일까요? 여기는 천만객 영화의 존입니다. 천만객 영화의 존.
혹시 저 다리가 무슨 다리인가요?
저거요?
네.
광안대교요.
아, 여기가 광안대교구나.
네, 예.
고맙습니다. 버스로만 지나와서. 저 멀리 보이는 것이 광안대교입니다. 광안대교. 와, 여기는 변호인. 송강호 씨는 어디 나오나 굉장히 멋있어요. 명랑. 최민석, 유승용, 조진영, 진구, 이정현 출연입니다. 인명구조함. 아, 광안대교가 이렇게 이쪽에서 보는 건 처음이네요. 저쪽 해변에서는 보고 위로 다 지나가지만, 지금 차들이 여기 밀렸네요. 광안대교가 밀리네, 차가. 여기는 국제시장. 여기 부산이 촬영지죠. 여기 황정민, 김윤진, 고달수, 정진영, 장영남. 2014년에 여기는 암살입니다. 암살. 암살. 전지현, 이정재, 하성우, 하정우, 오달수, 조진웅, 이경영, 최정훈. 여기는 베테랑. 와, 베테랑입니다. 베테랑. 황정민이 멋있죠. 유아인, 유해진, 고달수, 장윤주. 해운대 영화의 거리입니다. 해운대 영화의 거리. 아, 다 이렇게 만들어놨네. 광안대교 너무 멋있어. 연안식당도 있고, 와. 해운대 영화의 거리가 여기 다 나와 있네요. 와. 여기는 이쪽에서 찍어도 되네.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포토존.